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주차 위반.
가족들이랑 부산 여행하러 서울역에 왔습니다.
엄마가 또 전달해줘. 그건 일반이고 참치야. 반반 나눠서 엄마 줄까?
왔나봐요. 대박.
서울보다 날씨가 덜 더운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이 부산 여행을 다 같이 온 이유는요, 바로 호텔 농심에 있는 허심청에서 온천을 즐기러 왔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네요. 지금 회 먹으러 연화리 왔습니다.
예,
부산 여행 잘해봅시다.
네.
네.
아, 뭔데? 타고 거기까지 갈 거예요. 네.
네, 고맙습니다.
와,
어,
어우.
맛있겠다.
어.
유튜버 이거 찍으시겠지? 네. 네.
야, 엄청 많이 나오네.
이러려고 기장 연화리에 왔습니다.
네. 엄청나죠?
이게
저번에 우리 셋이 왔는데 아빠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되게 좋아하세요, 지금.
네.
잘 오셨대요. 집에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대요.
진짜요?
네.
꼭 거야.
새우를 잘 까시네요.
농심이라고 했으면 저녁 때,
아, 못 가는데요.
응, 응.
내, 우리 식구들 먹이려고 지금 열심히 까고 있는 거예요.
저녁 때 이제
잘 까는 것 같아요?
그 저녁 때 이제 전화를 아침에
아유,
네, 잘 까는 것 같아요.
도착했다고
칭찬받았네요. 고마워요.
네, 이거 뭐라고요?
어제 도, 누가 전화 오면은 더 좋아하죠.
새우요. 우리 애기들 먹이려고요. 우리 새끼들이요. 맛있게들 먹어봐요.
귀여워.
아, 맞아, 맞아.
여기다가 깍두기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겠죠?
네?
깍두기 올리면은요, 이거는 이제 끝장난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끝장난 맛을. 아, 아버님 전복 좀 더 드려야지.
와, 엄마의 사랑이다.
드세요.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고맙습니다.
네.
됐다.
금방 쓸어 나는.
네.
이제 시월 달부터 다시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시월에 올 수 있으면 또 오겠습니다.
번.
밀크 아이스크림 교환권.
아이스크림 됐어요. 밥 갖다 주세요.
여사님 뭐 사셨나봐요.
아우, 아들이요. 내 이거 나이키 티 하나 사줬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우, 이렇게 나오니까 뭐 하나라도 얻어 걸리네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아, 온천장역 가서 씻고 나서 저녁에 꼼장어에다가
뭐 어떻게 해요?
한 장 꺾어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누나 저런 거를 찍어줘야지.
꾼이네, 꾼이야.
난 근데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건 못 하잖아. 아, 해줄게.
아, 미치겠네. 아, 그래? 아, 자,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사이좋은 부녀.
형국이.
엄마는?
어. 고마워.
네. 괄괄괄.
괄괄괄괄괄괄괄괄괄괄.
꼼장어와 함께.
아, 행복해요.
나왔습니다. 이게 양념 꼼장어,
이거는 소금구이,
소금구이.
이거는 양념.
양념구이.
음, 소금장이 참.
이거,
아, 저기 줘. 불맛이 엄청난다. 그치?
음, 엄청 소금구이랑.
맛있지? 어. 네. 맛있다, 야. 잘았다.
그러게.
응.
네.
네, 도전하더라.
어, 도전해. <laughs> 저건 도전이야, 도발이야.
어.
아니, 얘를 먹는다는 게 아니야.
씨유에만 있는 생레몬과 생라임.
이거 구하기 어렵지 않아?
요즘 다 있어요.
아,
시작. 이거 두 개 get했어요. 무슨 방인지 몰랐어?
음.
맞아.
이따 만나요.
그 엄마 다 드려. 장국이.
이거 이리 줘.
어, 우리 이따 올게.
어, 와.
우와.
오,
오, 레미, 레몬이 딱 올라오네.
올라와요.
아, 좋습니다.
예, 먼저 드리게 됐어요.
정보가 좋아요.
라, 라임 한번 해볼래.
다시 한번 하자. 네가 해. 누나 찍을게.
누나 해봐.
생라임.
야, 이게, 이게 뭐냐? 음, 레몬 맛.
이제 라임이 올라와.
오.
마치 대성리에서 그 하- 대학생 때 오티 가면 대성리에서 호주에다가 막 과자들 먹었잖아.
과 대표 있어요?
어, 우리 과대표, 과대표 있는데? 너 일 학년.
<laughs> 아, 선배님 뭐 시키실 일 있어요?
과대표 뭐 필요한 거 있는 거 같은데?
아, 과 대표님 뭐가 필요하세요?
아, 난 필요한 거 없습니다.
아, 우리 과대표 젠, 젠틀해서 일 학년한테도 존댓말 하신다.
아니, 예. 아, 과 대표님이 참 후배를 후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훌륭하십니다. 짱입니다요.
근데 제일 무서운 사람은 이 학년인 거 알지?
나는 이 학년은 장기판에 졸로 알아요.
없어. 두 개 다 게.
어, 뭐야, 왜 나와?
이거 사가야 돼.
<laughs> 숨겨놨네.
이거라도 사가야 돼. 한 캔으로 모자르지 않았어요, 선배? 내가 선배예요? <laughs> 우리 집 서열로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도 과대가 아빠인 줄 알았는데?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에 채소를 드시네요.
네.
건강하려고.
지금은 온 가족이 온천하러 가는 길입니다. <laughs> 어, 실제 구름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있어.
어, 나는 냉면.
아빠는 육개장 잡어.
어, 육개장.
온천 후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
시원하게 말아봐요.
엄마랑 누나는 냉면이고
시원한 냉면 한 젓가락 하실라오?
아빠는 육개장, 저는 신라면.
농심 신라면.
농심에서 운영하는 베이커리 같아요. 이렇게 농심 너구리 굿즈도 있으니까.
자, 시원하게.
어, 고마워.
아, 잘 마시겠습니다.
네.
네.
여기 할머니들이 지짐 비빔당면 해주시고, 그다음에 김밥에다가 충무김밥 오징어랑 같이 먹는 것도 있고, 지짐이 직접 해주시는 것도 있고.
음. 음. 어... 어디 가시는 거죠?
어, 옆방이에요. 엄마 아빠 방에. 지금 엄마 아빠 방에 내일 일정 논의하러 가고 있어요. 엄마. 아.
자, 꼬깔콘 먹자.
아, 나 양치했는데?
우리 다 양치했어.
형과 거기 꼬깔콘 나 먹으려고. 나 아까부터 먹으려고 하고.
모찌도 있네. 내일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까요?
조식 먹으러 오늘 같이 또 여덟 시에.
우리가 열한 시 퇴실이고 목욕탕을 가야 되잖아.
여덟 시에 먹고
어.
아홉 시에 가.
여덟 시에 먹고 목욕탕을 아홉 시에 가서 열 시 반까지, 오늘은, 내일은 그냥 온천만 할 거니까
음, 그래.
응, 응.
찜질방 하지 말고 온천.
온천만 하고 열 시 반에 나와서 열한 시 퇴실하면 될까?
음.
그러면 여덟 시에 조식을 먹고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여덟 시 오십 분까지,
그것 때 벗길 것도 없으니까 샤워하는 식으로만 그만 가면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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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온천 좀 즐기고.
음.
한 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어.
그리고 와서 짐 싸고, 그리고 테이크, 어, 테이크아웃이래.
그래야지 열 시 반까지 와가지고. 음.
<laughs> 체크아웃 하면 돼요.
이제 집에 가나요?
또 우리 잘 이박 삼 일 동안 잘 놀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한번 마셔보세요.
이제 집으로 가시나요?
아, 예, 이제 집으로 가는데요. 그냥 시원섭섭하네요. 이거 조금 더 놀고 싶기도 하기는 한데 내일 또 교회를 가기 위해서 오늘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그만하세요.
네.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아, 바람 선선하니 좋다. 아, 뭐야?
공주님.
제가 무슨 공주예요. 저 시녀예요.
공, 공주님인데 허드렛 일 다 하는 <laughs> 공주님.
신데렐라 아닐까? 계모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나를 시키지? 내가 너무 눈치 보는 성격이어서 그런가? 내가 해야 될 것만 같아. 상석에 앉았어도 계속 일어나야 될 것 같아.